반숙 간장 계란밥 만들기 시작해볼게요. 고고! 빈 용기에 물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진간장 두 큰술 넣어주세요. 마지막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이제 계란 두 개를 준비하시고요. 계란 두 개를 깨서 용기에 넣어주세요. 계란 두 개를 다 넣었으면 영상처럼 노른자에 구멍을 뽕뽕 뚫어주세요. 지금부터 전자렌지에 일 분 사십 초 돌려주세요. 우와, 일 분 사십 초가 지나고 계란이 먹음직스럽게 익었는데요. 그럼 맛있게 익은 계란을 밥 위에 올려주세요. 이야, 진짜 맛있겠다. 깨소금도 솔솔 뿌려주세요. 반숙 간장 계란밥이 완성이 되었는데요. 계란과 간장을 밥에 쓱쓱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